6장 10절 우리 천천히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1243페이지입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우리 천천히 합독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 1번부터 9번까지 함께 읽습니다. 창세기 1장 1, 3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6장 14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창세기 12장 1, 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출애굽기 3장 18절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이사야 6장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밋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뭐가 서밋이냐? 이 세상에서 서밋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복음을 깨달은 자는 오늘을 서밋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서밋 대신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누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서밋의 축복을 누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린다면 내 직업이 달라지지 않고 내 건강이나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나 내 능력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도 우리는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거지만 세세무궁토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는데 어떻게 나타나냐? 하나님의 말씀, 언약으로 이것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렸을 때 꿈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렸죠. 서밋이 된 것입니다. 그때 요셉의 직업은 노예였고 그때 요셉의 상태는 감옥에 갇힌 죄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노예이지만 감옥에 갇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요셉은 서밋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모세도 지금 내가 쫓겨나서 도망쳐서 지금 80세 노인 될 동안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장인 집에 얹혀 살면서 장인 양치는 거 대신 해주고 그러고 있지만 하나님의 피제사, 그 언약 붙잡은 모세는 서밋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사무엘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모든 렘넌트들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릴 수 있다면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누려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을 누린다라는 것이 우리가 마치 건강해지는 것이다 라면은 어떻게 건강해지는 것이냐? 헬스장에 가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면 건강해질 수 있겠죠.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말씀이고 강단이고 언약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서 건강해질 수 있겠죠. 그 사람에게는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말씀이고 강단이고 언약이에요.
그러면은 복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렘넌트들마다, 성경의 그 사람들마다 그들이 붙잡은 말씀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요셉에게는 꿈으로, 모세에게서는 호렙산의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사무엘은 어렸을 때 언약궤 옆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 각자 붙잡은 말씀은 다를 수 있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이들은 그리스도를 누렸습니다. 아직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시기 전에도 다윗은 이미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누렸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40일 집중 기도를 하는데 무엇이 남아야 되냐? 복음을 누리는 나의 영적 상태가 되어야겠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오랫동안 복음을 들어왔는데 복음을 누리지 못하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붙잡아야 되는데 따라오는 것이 3 서밋의 응답이죠. 말씀 붙잡은 자에게 영적 서밋, 말씀 붙잡은 자에게 기능 서밋, 말씀 붙잡은 자에게 문화 서밋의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속지 말고 우리가 서밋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3 오늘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 기도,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3 오늘을 통해 속지 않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누릴 수 있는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복음만 선포되는 교회, 복음만 선포하시는 이제 목사님, 복음만 선포되는 강단의 축복을 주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최고의 축복은 이거예요. 왜 그러냐? 복음을 누려야 되는데 복음을 누릴 수 있는 방법으로 이 흐름 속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복음만 선포되는 강단과 교회에 붙어 있기만 하면 그 사람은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500명 정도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직접 봤는데 남아있는 사람은 120명밖에 안 돼요. 왜 남아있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연약하고 부족해서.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만 붙잡았는데 그 말씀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현장에 나가서 15개 나라의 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아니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 아니냐. 아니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우리 나라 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냐. 그들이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복음만 선포되는 강단, 복음만 선포되는 교회에 붙어 있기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그들이 오늘 서밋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차 집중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40일 집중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남겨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기도가 되어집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도의 역사를 일으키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집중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서밋이 될 정도로. 이것을 알고 있었던 다니엘은 영적인 싸움을 했는데 뜻을 정했어요. 더 이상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겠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포로로 끌려왔고 위기이고 문제이고 고난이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당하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 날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라는 것이죠. 뭐가 영적 전쟁이냐? 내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게 영적 전쟁의 실패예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는 것이 우리에겐 영적 전쟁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라고 해서 막 저 무당한테 가가지고 막 기도하고 막 해서 막 그 흑암 꺾고, 물론 우리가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영적 전쟁의 승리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종교 전쟁에 승리할 수 있어요. 말씀 붙잡으면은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놓치게 되면은 네피림에 빠지게 돼요. 이 시대라는 말에 우리가 별로 속을 필요 없이 말씀 붙잡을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말씀 놓치면 네피림에게 우리가 완전히 장악됩니다. 그렇죠? 그것이 종교전쟁이에요. 멀쩡히 예배드리고 멀쩡히 우리가 말씀 듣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네피림일 수 있습니다.
멀쩡히 우리가 다 하고 있는데 딱 한 가지 말씀만 놓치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말씀을 오늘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메이슨 전쟁이 이해가 되어져요. 메이슨 전쟁이 중요한 이유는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놓치고 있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이 이것만 놓치게 만들어요. 그러면 프리메이슨이 승리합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다면 성전 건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하나님이 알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반대로만 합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으라고, 그래서 나에게 말씀을 정리하라고 하셨는데 안 합니다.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반대로만 해요. 그래서 정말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안 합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 놓고 기도하라고 하는데 안 해요. 안 할 수 있는 많은 핑계들을 찾아요. 그럼 우리는 그 반대로만 하면 되죠. 나에게 말씀을 정리하라고 하셨으니까 순종하면 돼요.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대로 하면 됩니다. 성전 건축 놓고서 기도하라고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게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자, 창세기 3장부터 시작된 영적 전쟁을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했습니다. 왜 그러냐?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를 알았고 자기가 포로로 끌려온 이유를 알았어요. 그래서 뜻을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잊지 않도록 늘 나에게 각인할 수 있도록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간 그 다니엘이 있는 현장이 중요한 자리가 되었죠. 어떤 중요한 자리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자리로 바뀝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 많은데 다 그냥 포로로 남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남은 자의 응답을 누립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주실 강단 말씀을 붙잡으면 내가 있는 자리가 어제까지는 그냥 직장이었고 공부하는 자리였고 그냥 가정이었고 했는데 그것이 중요한 자리로 바뀌게 됩니다. 죽음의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많은 음모들이 있고 많은 방해들이 있다 할지라도 강단 말씀 붙잡고 전에 하던 대로 우리가 기도한다면, 말씀 붙잡고 정리한다면, 말씀 붙잡고 묵상한다면 사자굴이라는 위기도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미래를 누리게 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깨달은 날부터, 오늘 말씀 붙잡는 날부터, 말씀을 믿는 날부터, 말씀이 각인되는 날부터 응답은 시작됩니다. 어떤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방해보다 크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문제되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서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됐다 할지라도 나의 신분과 권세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사탄은 무엇을 하는 거냐? 속이는 거죠. 왜 속냐? 말씀이 없기 때문에 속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누린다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성령의 역사를 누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서밋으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속지 않도록, 지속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우리는 만들어야 됩니다. 어떤 시스템이냐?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누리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있냐? 복음을 누릴 수 있는 다른 방법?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을 전달하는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감사한 것은 정말 복음만 선포되는 강단, 복음만 선포하시는 목사님, 복음만 선포되는 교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해도 강단에서 복음이 희미하게 선포가 되어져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복음만 선포되는 교회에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내가 진짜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게 무엇이냐? 강단 말씀 붙잡는 것입니다. 그죠? 강단 말씀이니까. 그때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을 서밋으로 세우셔서 다니엘처럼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는 증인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